아니.
모두가 당황한 그 순간. <laughs> 그리고 여기 15씨는 아무 말 없이 돌파하다가 머리 총 맞고 죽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아니지, 아니지, 여기 파스텔님도 계시잖아.
맞아, 맞아.
파티장님도 계시고.
어? 반동이다. 지금 파티장님 혐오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laughs>
P로 시작한 분 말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왜요?
P?
아무튼 반동임.
이거 저쪽에서 애들 한 번씩 오거든요. 주의, 주의.
선두 포인트 들어갑니다.
확인.
산탄의 힘을 보여주마.
여기로 바로 들어가요?
밀어, 예, 밀어 부탁드릴게요.
바로 앞에 비무장인데, 비무장 인원이 있는데 인상착의는 범죄자 같은 애 있고, 일단 비무장이고,
뭐 숨어있을까요?
인종차별이에요.
뭐 한 명 안 계신데?
트랩이 없,
화면이 뒤에 아니구나. 피플님.
트랩 없고,
피플님 뒤에 있고 우리 네 명이 앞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라이트 하나 돌아다니거든요, 왼쪽에. 아, 오른쪽에 라이트, 오른쪽에 라이트.
오케이, 라이트. 그러면은 저 할로윈님 저희 제 좌측으로 와줘서 저거 뭐 하나 던질 준비해 주시죠.
끝. 오른쪽에 라이트.
성광 준비.
가피 사람님 돌파.
돌파. 진입하겠습니다.
우측으로. Go.
Go!
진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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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우측으로 갑니다.
Go go go.
우측으로 가게.
두 분은 좌측으로 가주세요.
오, 죽을 뻔.
Oh, shit.
성.
Clear.
할로윈 김상.
You need to relax.
이 맛에 산탄 쓰시지.
Civilian good to go for evac.
Clear, clear.
좌측 먼저 갈게요.
뭐야, 시체?
확인. 뭐 잠김문, 잠김문.
나왔다.
아니네.
앞에 민간인 다수. 민간인 다수인데 민간인 한 명 앞에 무장인원 하나 있는 것 같거든요?
카피. 네.
성광 준비.
섬광 준비하시고.
아닌가? 얘도 민간인인가?
그냥 섬광 던지고 갈게요. 그럴 땐 섬광 던지고 갈게요. 여기 민간인 무장 안 들을 때 다 민간인 아니에요.
오케이, 3, 2, 1.
그건 알고 있어.
섬광. 대기 대기 전원 대기 전원 대기.
사살, 사살.
진입 진입.
Nice shot.
Good shot.
현 지점까지는 다 clear.
확인.
Stay still. Civilian is secured.
이쪽 문 열어봐야 될 것 같아.
이쪽 문에 그냥 나가는 문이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아, 확인, 확인.
여기 한 바퀴 돌고 밖으로 나가자.
여기 얘 봐야 되죠?
기분 안 열어봐도 돼요?
DM은 못하죠. DM.
저거 식당 가는 문이에요.
여기?
얍. 그래서 어차피 D나 여기나 똑같은 문인데.
여기 아, 민간인밖에 없다 여기. 안 봐도 되겠다.
도망갈게.
열게요.
넵.
네.
잠깐만, 나 밑에 안 봤어.
Trap 없었죠? Trap.
트랩 확인.
밑에 안 봤어.
아, 깜짝이야.
밑에 안 봤어. 밑에.
Trap 있대요, trap 있대요.
오, 큰일 날 뻔했네.
자기 좀 나와주면 될까요?
트랩 있어요?
트랩 없는데?
다 죽을 뻔했어.
아, 오케이.
빨간색 선 있으면 trap이에요? 근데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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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시험을 잠깐 나와봐요. 없어요.
오케이. 제 되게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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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Taser, taser!
오케이, 사망했어요, 사망했어요.
Good shot, good shot.
아, taser를 맞췄는데.
Hands up now. Drop your knees. Get on the ground. Hands up. Police, get down. Police, hands up. Put your hands up.
What?
밖에 식당 가쪽. 문 열렸어요? 문 열린 쪽에 있어요.
확인.
민간인 죽은 것 같아.
네, 민간인 사망.
민간인 안 죽은 것 같은데?
아, 나 죽어. 내 눈.
사망자 있어요? 네, 한 명 사망.
그리고 여기 민간인들 왜 안 엎드려?
한 명 한목.
근데 진짜 신기해. 항상 할 때마다.
이거 밀어가는 것 같은데.
네, 저요. 하르릉 죽음.
오케이. 오픈.
Get your hands off me! Oh my God, get your hands off me!
안 갑니다.
좌측.
우측. 식당에도 있었죠, 용의자.
네, 아까 식당에도 교전 벌어진 것 같은데?
그거 보고 해야 되는데. 어딨지?
Get down. I want to see. Police, get down. Hands up. Do it now. Put your hands up.
민간인 하나.
확보할게요.
아, 확인, 확인.
밖으로 나가요?
근데 civilian 이거 안 됐네요. 미션 실패.
한 명 죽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무명 아니?
모르겠어요.
왼쪽에 사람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여자.
아, 직장에 많은 거다. 젠장.
오늘 스파이더맨 영화 보고 왔는데 그 마지막에 공사장에서 싸우는데 그거 보고 PTSD 걸린 줄 알았어.
어우, 여기 문 있어요?
어, 그래요. 오픈.
밀건 없어요?
오픈 오픈 오픈.
다 나왔는데?
실수.
Hands up.
제발 네가 마지막이어라.
Let go of me. Just let go.
아니네. 예상 가는 지점 몇 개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용의자는 다 다운된 것 같은데
맞다는 지점인데?
한번 수색 진행해보죠. 저 계산대 데스크 쪽 그거 들어가셨나요?
들어갈 수 있을걸요? 다른 길로?
아,
이제도 따로 수색하나요?
데스크 쪽에서 안 한 것 같네.
네, 한 명 있어요.
네, 한 명 있네.
네, 사람이네요. 아, 난 엎드렸어요.
다행히 엎드려. 여기서 총 모양 뿅뿅 하면은 바로 대가리 구멍 뚫리는데.
가는 게 어디야?
잡았어요?
Protocol.
제발 끝나라.
Go after them, not me.
Civilian cuffed and prepped for evac.
끝?
오케이, great job.
Good good. 어허.
과연 몇 점 나올까?
C.
C라도 나와라.
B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오, B? B?
B?
아, 야, 민간인 한 명이 너무 크다.
아니네. D네?
가차없네.
네. 너무 큰데?
200점. 언제 죽었지, 민간인?
아까 저기 주방 쪽에서.
식당 주방 쪽에서.